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사울이 다윗 앞에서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울의 과거의 경력을 아는 다윗은 그의 회개하는 상태가 오래 계속되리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원수는 누가 갚아야 하나요? 다윗이 굴 안에서 사울을 죽이지 않은 것은 용기 부족 때문이었나요? 아니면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을 죽이기를 거절했기 때문인가요? 용기의 부족과 기름 부음 받은 왕에 대한 존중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고 옷자락만 벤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무엘상 24장 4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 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사울은 산을 헤치고 올라가다가 옆으로 비껴 홀로 다윗과 그 무리가 숨어있는 바로 그 굴에 들어갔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이것을 보고 저희 지도자에게 사울을 죽이기를 간청했습니다. 그들은 지금 왕이 저희 권세하에 있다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친히 원수를 저희 손에 붙여 그를 멸할 수 있게 하신 분명한 증거라고 해석했습니다. 다윗도 그 일을 그렇게 보려는 유혹을 받았으나 양심의 소리는 그에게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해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다윗의 부하들은 아직도 사울을 평안히 돌려 보내려는 것을 원치 않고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붙이리니 네 소견에 선한 대로 그에게 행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 대장에게 상기시켰습니다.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러나 다윗의 양심은 그렇게 한 일로 찔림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왕의 겉옷을 잘라낸 까닭이었습니다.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와 다윗을 추적하기를 계속할 때 그의 귀를 놀라게 하는 내 주 왕이여 라고 말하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울이 그에게 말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아보려고 돌아볼 때 그는 그가 그처럼 오랫동안 죽이기 위해 그의 권세하에 두려고 하던 사람 곧 이새의 아들이었습니다. 다윗은 왕에게 엎드려 절함으로 왕이 그의 주임을 인정했습니다. 그 후에 다윗은 다음과 같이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붙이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혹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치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였나이다. 나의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 옷자락만 베었은즉 나의 손에 악이나 죄가 없는 줄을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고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사울이 다윗의 말을 들을 때 그의 마음이 겸비해졌으며 그의 말이 진실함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사울은 자기가 죽이기 위해 찾아다니던 자의 세력 아래 완전히 들어갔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는 마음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양심상 꺼리낌 없이 왕 앞에 섰습니다. 사울은 부드러운 마음으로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부르짖으며 그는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그 후에 사울은 다음과 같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사람이 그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날 네게 행한 일을 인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가 왕이 될 때 사울의 집을 선대하고 그의 이름을 끊어버리지 않을 것을 사울에게 맹세했습니다. 사울의 과거의 경력을 아는 다윗은 그의 보증을 신임할 수 없었고 그의 회개하는 상태가 오래 계속되리라는 희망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그의 집으로 돌아갈 때 다윗은 산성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사탄의 세력에 굴복한 자들이 하나님의 종들에 대하여 품고 있는 적의가 때때로 화목과 호의와 감정으로 변화되나 그 변화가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악한 마음을 품은 자들이 여호와의 종들을 대적해서 악하게 말하고 악한 말과 행동을 한 후에 때때로 저희가 잘못했다는 확신을 마음속 깊이 느낍니다. 여호와의 성령께서 그들과 싸우시고 그들은 하나님 앞과 저희가 그들의 가마를 멸하려던 자들 앞에서 저희 마음을 겸비하게 하고 그들에 대한 저희 태도를 바꿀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 마귀의 암시의 문을 열게 될 때 옛날의 의심은 다시 살아나고 옛 적의는 다시 분기되어서 그들은 저희가 뉘우치고 한동안 버렸던 동일한 행위로 되돌아간다. 다시 그들은 악한 말을 하고 저희가 가장 겸손히 자복한 바로 그 사람들을 가장 신랄한 방법으로 비난하고 정죄한다. 사탄은 이런 사람들이 이와 같은 경로를 겪은 후에 그 전보다도 더 큰 권세로 그들을 이용할 수 있다. 이는 그들이 더 큰 빛을 받고도 범죄한 까닭이다. 부조와 선지자 661페이지에서 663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진심을 깨달은 사울은 참으로 진정으로 회개했을까요? 사무엘상 24장 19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22절까지 읽겠습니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다윗의 행동과 진심 어린 호소를 듣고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다윗의 겸손과 따스함이 얼음같이 차디찬 증오를 녹였습니다. 그는 소리 높여 울고 다윗을 축복했습니다. 그러나 후에 다시 다윗을 죽이려 한 것을 보면 참된 회개가 아니고 일시적인 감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무엇일까? 그것은 방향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죄의 결과가 가져올 그 고난과 고통 때문에 회개하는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 죄를 미워하고 죄로부터 돌아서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사울의 과거의 경력을 아는 다윗은 그의 보증을 신임할 수 없었고 그의 회개하는 상태가 오래 계속되리라는 희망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사울이 그의 집으로 돌아갈 때 다윗은 산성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둘째, 원수는 하나님께서 갚으셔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결코 우리가 직접 나서서 원수를 갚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성경이 가르치는 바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으셔야만 합니다. 셋째, 다윗이 굴 안에서 사울을 죽이지 않은 것은 용기 부족 때문이 아니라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을 죽이기를 거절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